상담의 과정을 진단, 문제 분류 및 구체화, 문제 해결 단계로 구분한 학자는 누굽니까? 이렇게 물었어요. 사실 이 부분은 여러분이 1차 이렇게 공부를 같이 하시면서 진명문이다, 그러니까 포괄적 직업상담이다 이렇게 배웠을 거예요. 포괄적 직업상담에 관련된 거를 크게 3단계로 구분할 때는 진명문으로 이야기를 했습니다. 이 포괄적으로 이야기하는 포괄적 직업상담의 대표적인 학자가 바로 Crites 혹은 Crites라고 하죠. 하기 때문에 정답은 1번이 되겠죠. 이 Crites는 보통 우리가 진단, 그 다음에 명료화, 그렇죠? 명료화 또는 구체화, 그 다음에 문제 해결 단계로 구분했죠. 그래서 진명문이다 이렇게 배웠죠. 진명문 이렇게 해서 알아놓으시기 바라고요. 이거는 포괄적 직업상담에서 나온 내용이다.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. 정답은 1번입니다.